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형이 있고 2형이 있는데, 1형이라 하는 것은 인슐린을 투여해야 혈당이 내려가고, 왜냐하면 인슐린의 이상이 시작이 돼 가지고 인슐린 자체를 분비를 제대로 못해서 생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비만해서 그 인슐린이 불필요하게 많이 필요한 상태가 돼서, 비만하지 않으면은 인슐린이 조금 분비돼도 될 것을 많이 먹어서 인슐린을 많이 분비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 빨리 음식을 적게 먹어버리면은 인슐린을 많이 분비 안 해도 되는, 다시 말하면은 병이 더 이상 악화 안 되는 상태가 될 텐데, 음식만 줄여버리면 해결될 그런 당뇨를 치료를 제대로 못해서 계속해서 비계를 빼려 하지 않고 혈당만 내리려고 노력해서 나중에 문제가 훨씬 더 꼬이고 악화돼서 이게 1형으로 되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당뇨는 대부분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서는 대부분 다 이 밑의 경우 사람이 만들어낸 당뇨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형이라는 것은 인슐린을 투여하지 않고도 음식만 가려버리면 그렇게 금방 쉽게 나아지는 당뇨입니다. 다른 병원에서 평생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된다, 인슐린 자체가 적게 나온다 라고 진단을 받고 저한테 왔는데, 저는 음식만 가렸더니 인슐린은 제대로 나온다 하는 것을 금방 알게 되고 인슐린을 끊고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제 1형이면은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1형 췌장의 이상은 왜 생기는가 하는 것을 보면은요, 잘 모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췌장 이상이 생겨서 당뇨가 생기는데 왜 생기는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단지 추정하는 것은 자가 면역 이상이 아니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자가 면역 이상이라는 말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자가 면역이라는 말은 몸이 자기 자신의 췌장을 남의 것으로 생각해서 오인을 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굉장히 멍청한데, 제가 봐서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몸의 문제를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그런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전적이다, 바이러스 감염이 돼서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독성 물질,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아청소년 당뇨라 하면서 대부분 1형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2형 소아청소년 당뇨가 훨씬 더 많다고, 절대적으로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2형 소아청소년 당뇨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만해서 생기는 당뇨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어릴 때, 그러니까 태중에 아이가 있을 때 엄마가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음식을 많이 먹으면 엄마 혈당이 올라갑니다. 엄마 혈당이 올라가면은 그 피를 받아 먹고 사는 아이는 늘 혈당이 높은 피를 받아 먹고 사니까 아이가 태중에 있을 때 영양분이 과잉 공급이 돼서 아이가 굉장히 빨리 큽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엄마는 아이를 장군을 놓습니다. 자이언트 베이비를 놓습니다. 그래서 4.5, 5kg, 6kg, 7kg 이렇게 이제 애를 놓게 되죠. 요즘 엄마들이 임신하기 전에부터 혈당이 약간 높은 상태에서 임신을 해서 아기를 잘 키운다고 음식을 막 먹고 이렇게 해서 아이가 태중에서 벌써 과혈당 상태, 많이 먹게 됩니다. 자신은 아니지만 엄마를 통해서 음식을 많이 먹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수유기에 해로운 젖을 많이 먹습니다. 우유를 많이 먹죠. 저체중으로 아이가 태어나면은 거기에 보육기에서 아이가 크는데 보육기에 있을 동안에 엄마 젖을 <laughs> 먹는 애는 없습니다. 대부분 다 소젖을 먹죠. 그래 소젖을 먹으면서 아이가 과잉 영양 상태가 되고 그러면은 당뇨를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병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피상적으로 보니까 저체중으로 태어난 아이가 당뇨가 잘 생기더라. 이렇게 아주 피상적으로 봅니다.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저체중으로 태어났는데 그때 아이를 뭘 먹였길래 당뇨가 생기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맞을 겁니다. 젖을 뗀 이후에도 온갖 것들을 이 혈당을 많이 올라가게 하는, 주로 이제 가공 음식, 그리고 지방이 많은 음식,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먹게 됩니다. 여하튼 2형 당뇨가 많이 증가하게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소아청소년 당뇨의 발생 책임은 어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아이를 닥달하는데 이건 아이 닥달이 될 문제는 아닙니다. 아이에게 해로운 것은 다 어른들이 만듭니다. 돈 벌기 위해서요. 그래서 어른들이 좀 교육을 시키고 어른들이 닥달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해로운 음식을 만드는 것은 벌금을 준다든지 아니면 못 만들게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참 딱합니다. 아이들을 희생을 시키면서 내가 돈 벌고 하는 그런 것들이죠. 2형을 1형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